나는 팔 개월간 장기 휴직 이후 결국 퇴사를 했다. 퇴사를 하고 내 자신과 한 가지 약속을 했다. 백수지만 규칙적으로 살기로. 그래서 퇴사 이후 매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눈을 뜬다. 일어나자마자 메말랐을 위에 수분을 보충한다. 시원하다. 나갈 준비를 하고 기상 이후 이 분 만에 나간다. 이른 새벽이라 아파트 불은 대부분 꺼져 있다. 창고에는 불이 켜져 있고 안에서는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. 언제부턴가 조용한 게 좋아졌다. 그래서 새벽 이 시간이 너무 좋다. 이 떡집은 매일 새벽에 불 켜져 있다. 정말 부지런하시다. 매일 운동하는 곳에 도착했다. 내복 입고 꽁꽁 싸매고 나오면 영하 기온이지만 춥지 않다. 집에서 앉아있는 것보단 잠 깨기에 너무 좋은 방법이다. 물론 운동도 된다. 여기도 조용하고 참 좋다. 여기를 걸으면 나는 많은 생각을 한다. 어제 뭐 했는지, 오늘은 뭐 할지, 앞으로 어떻게 살지. 고요하다 보니 깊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많은 아이디어도 생각난다. 걷다 보면 나만의 헬스장에 도착을 한다. 오자말자 먼저 하는 게 있다. 바로 거꾸리다. 거꾸리를 하면 혈액순환, 허리, 목 디스크 예방 등 좋다고 한다. 팔 벌리고 이러고 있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잠도 깨고 몸이 살아나는 느낌이다. 스트레칭도 한다. 몸이 굳어서 이 정도가 최선이다. 이 스트레칭을 가장 좋아한다. 몸을 쫙쫙 펴주는 느낌이 너무 좋다. 너무 시원하다. 마지막은 근력 운동을 한다. 아침이라 힘이 없어서 하다 만다. 뛴다. 땀을 낼 시간이다.
뛰다 보면 이렇게 사자성어도 기둥마다 붙여져 있다. 하루에 하나씩 외우려고 노력을 한다. 이렇게 단체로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다. 이제 집에 왔다. 나왔을 때보단 밝아져 있다. 아파트 불도 많이 켜져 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사 분, 한 시간 조금 넘게 운동을 했다. 샤워를 하고 책상에 앉는다. 책상에 앉으면 첫 번째로 부산일보, 매일경제, 신문을 본다. 지역신문은 보면 좋은 점이 있다. 그 지역의 부동산, 행사, 프로모션 등 지역 소식을 빨리 알 수 있다. 두 번째로 하는 일은 일기 쓰기다. 어제 일기를 다음날 이 시간에 쓴다. 자기 전 쓰면 귀찮아서 안 쓰게 되고 뭔가 의무적이었다. 그래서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써보니 좋았다. 어제를 한번 되새겨보고 오늘 하루를 좀 더 구체적으로 계획할 수 있다. 이틀 전부턴 영어로 쓰려고 노력 중이다. 세 번째로는 예전부터 공부해보고 싶었던 것을 공부한다. 하루에 한 강의씩 벌써 열다섯 번째 강의다. 강의가 끝나고 중요한 부분 정리해서 시험에 대비한다. 창밖을 보니 벌써 날이 밝았다. 하늘이 참 예쁘다. 이제 먹어야겠다. 사과를 깎다가 갑자기 한 방에 깎아보려고 도전을 한다. 성공이다. 오늘 하루도 뭔가 좋은 느낌이 든다. 달고 맛있다. 이건 인증사진이다. 장기 휴식 동안 시간의 소중함을 느꼈다. 백수가 됐지만 나는 알람을 맞춘다. 회사 다닐 때보다 더 규칙적으로 더 바쁘게 살려고 노력한다.